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이제 검고 학생이 하는 건 이제 질문인데요. 사림은 선비의 숲이죠. 이제 신진사대부로 새로 전진해서 고려 말에 에, 이 사람들이 이 관리가 되는 건데 온건파를 계승하였습니다. 왜 이들은 온건파를 계승하였습니까? 새로 신진사대부가 되는데 고려 들어가 말하니까 없나요? 당연히 이렇게 신진사대부가 새로 승진해서 왕 있는 귀족들을 대치해서 관직을 차지했으니까 관직을 차지했는데 이 관직을 하면서 여기서 체제 유지를 하는 사람 온건파도 있고 새로운 급격하게 새롭게 새, 새 왕조를 창제하자는 음, 파도 있어서 여기는 사육신이고 여기는 생육신이 되죠 나중에. 그러니까 온건파만을 계승했다. 일부는 했지만 음, 온건파를 계승했다 라고 하는 사육신도 있기 때문에 예, 라고 말하기는 쉽진 않아요. 근데 예, 계승한 사람도 있죠. 온건파를 계승한 사람도 있고 과격파를 어, 계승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이 온건파들은 아, 생육신이 되고 살아있으니까 과격파로 세우자는 사람도 있고 과격파로 입장에 따라서 왕조 안 된다고 해서 떠난 사람도 있고 그렇겠죠.
그 여기서 말하는 생육신과 사육신 이게 박팽년 같은 사람은 아니죠, 일단은.
예. 그 이게 박팽년 뭐 이런 사람들은 생육신인가 사육신인가 상관없어.
박팽년은 사육신, 사육신이에요.
음. 자, 됐어요 이걸?
네.
아, 상황에 따라 보셔야 되고 연음현상은 음이 깨끗이 해서 연달아서 이거 읽을 때 이렇게 읽죠. 깨끗이. 그래서 연달아 음이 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되느냐라는 뜻이에요.
음.
이걸 이어쓰기라고 해요. 이어쓰기. 그럼 끊어쓰기 하고 있어요. 요새는 이렇게 깨끗이 하면 이걸, 이걸 분철이라고 그러고 이걸 연달아 쓰니까 연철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 음, 음,
그런데 여기에 깨끗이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연달아 이렇게 아, 이것도 나오고 이거 중철, 혼철이라고 그래요.
음.
거듭쓰기. 이어쓰기, 끊어적기, 이어적기, 끊어적기. 이건 거듭적기. 이렇게 쓰면
그렇다면 이 깨끗이가요, 연음 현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하나요?
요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게 밀려서 갔죠.
음,
빈자리니까.
뒤에 아무것도 없는 이유가 이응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자, 음절의 끝소리 법칙은 초성, 중성, 종성이 있는데 초성에 있는 거를 제일 끝자리에다 다 쓸 수 있다고 이론적으로는 만들었는데 이걸 종성부용 초성이라고 해요. 종성을 사용한다. 종성부용 초성. 그런데 실제로 써보니까 팔종성 가족으로 여덟 개만 쓰면 된다. 팔종성 가족요.
음,
그런데 이걸 또 일곱 개만 쓰면 되겠다. 그래서 그녀 다리만 보여. 뭐라고요?
그녀 다리만 보여.
그녀 다리만 보여. 요거만 쓰면 된다. 끝에는.
아,
어, 이게 끝, 음절의 끝소리 법칙이에요. 근데 그녀 다리만 보여 해서 이 디귿이 아니라 여기서는 칠종성인데, 여기도 칠종성인데, 여기 그녀 다리만 보이고, 이건 디귿 대신에 시읒 쓰는 거.
음절 그, 네네.
팔종성은 그녀 다리만 보였소. 이해되세요? 디귿, 시옷을 다 쓰다가 시읒 계열만 쓰다가 디귿은 안 쓰고 디귿 계열로 쓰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음절 끝소리 법칙은 그냥 기역니은 디귿 리을 비음 이응 이거죠.
대표 소리로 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대기의 대표소 일어난다.
네.
알겠습니다.
니은 첨가, 밭니랑 했을 때 밭, 밭니랑, 밭니랑. 그러면 이 밭, 이 밭이 대표 소리로 디귿으로 나오죠?
네네.
디귿이 되고 이가 있으면 이게 약하게 나면서 이게 니은이 첨가돼요.
네네.
근데 이 니은이 이 영향을, 역행동화로 영향을 주면서 니은, 니은 에서 밭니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이, 이, 이가 디귿에 니- 영향을 준 건가요?
자, 디귿에 영향을 줘서 여기에 니은이 첨가돼.
디귿에 영향을 줘서?
예. 요 디귿에 영향을 줘서 이게 대표음, 밭이, 밭이 대표음으로 나, 디귿으로.
그렇죠.
이 소리 뒤에 이가 있으면 여기 니은을 첨가해.
아, 그 외에 다른 첨가가 있나요? 그래서,
아, 그거는 첨가해서 찾아보셔야죠.
음,
요거만 설명하면 되지, 일단은. 다 됐나요?
네네.
자, 요 돼지 같은 녀석, 이렇게 돼지 같은 녀석 이렇게 했을 때 녀석을 욕하는 게 돼지를 욕하는 건 아니죠?
네.
어, 이 돼지 같은 녀석이니까 돼지는 깨끗해요. 그래서 깨끗한 녀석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원래 욕하는 요 녀석은 원관념. 그럼 이렇게 비유한 거는 비유관념이라고 안 쓰고 비유할 때 끌어다 썼다. 그래서 보조관념이라고 쓰는
보조가 아니면 비유 대상인 거고,
거예요. 네. 이 녀석은 원관념.
그 녀석이 그 자기가 마, 말하자 하는 거죠, 원래.
네, 그러니까 관념은 뭐냐? 관념, 사고, 생각, 사색, 사상.
음,
그러니까 비유한, 보조하니까 비유한 생각이 보조관념입니다. 됐나요?
네네.
자, 보통 갈등론과, 갈등론과 기능론 할 때 갈등은 두 개가 완전히 뚜렷하게 나와야 되고, 그죠? 갈등론, 기능론 할 때는. 기능은 서로 계층 간의 역할을 하는 건데, 기능적, 기능론을 계층적이라고 써요. 이게 갈등론은 계급적이라고 많이 쓰고, 보통. 근데 이건 섞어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일반적으로 계층이 있으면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도 갈등이 있죠, 나름.
그쵸.
그래서 갈등이라고 써준 것 뿐이에요. 됐어요?
네네.
자, 다음에는 비속어죠, 비속어. 어, 비속어는 그러니까 속, 속어로 욕하는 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고, 비속어와 욕설의 차이는 비속어는 욕설은 욕한 거고, 근데 맞박, 이마, 이빨, 치아 이런 건 욕은 아니죠.
아, 예.
어, 비속어가 높고 그 안에 욕설이 좀 있겠죠.
그럼 비속어는 정확히 그럼 뭔가요, 그러면 결국?
표준어보다 하위의 언어로,
음,
어, 낮은 언어.
장인바치가 갓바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가죽신 같은 거 만들고 이렇게 공사하는 사람은 장인바치. 유대치가 갓바치, 장인바치.
그, 뭘 만드는 사람이라고요?
네. 가죽신 만들고 가죽 옷 만들고 이렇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위에 나타나는 것과 일치하는 것. 허생의 처는 비수용적인 학문을, 그러니까 왜 이 칠 년 동안 뭐 맨날 논어, 맹자, 공자 읽냐고.
네.
그래서 비판했다고. 맞다고.
그건 맞죠.
예. 허생은 남의 말을 귀담아 듣고, 귀담아 듣고 실천에 옮기려 하는 성격을 가졌다. 아니, 칠 년 동안 잔소리 하니까 어느 날 아이고 그렇게 답답해 하고서 한 거예요.
아,
음, 자,
그럼 귀담아 듣는 성격은 전혀 아니었네요.
그쵸. 자기 주, 주관이 있어서 자기, 자기 맘대로 사는 거지. 경제적 무능력을 질책하는 아내의 말에, 말에 집을 나갔다. 뭐 이게 그냥 하도 잔소리를 많이 하니까 가는 거지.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음,
가서 돈 좀 벌으라고 구박하니까 허생의 귀담아 듣는 게 아니야. 칠 년 동안 잔소리했다고. 칠 년 동안 참다 잔소리를 하기도 했지만 남의 귀담아 보면 요 상황, 상황을 좀 돌아보아 갔겠죠.
음,
시에서 병렬, 병렬은 어떤 기능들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르륵. 됐어요?
네, 네네.
됐나요? 자, 다음은 다음 중 가장 올바른 문장. 친구들 한 명을 소개, 어, 소개, 소개할게. 소개시켜다. 아, 소개시켜주다. 그러면 소개하는 거는 내가 소개하는 거죠.
네네.
소개시키면 A한테 야, B야, C 좀 소개시켜줘. 이렇게 소개시켜줄게.
소개시켜줄게는 그,
누가 시켜서 해야지.
음,
반드시, 반듯, 반듯하다는 거야. 직선. 이거는 꼭 이런 뜻이고.
야, 근데 틀린이 다른, 여기서 틀린이라 쓰면 틀렸다 하더라고요.
틀린 거는 오엑스로 잘못된 거야, 하나가. 근데 의미가 다르다고.
아, 다르는 오엑스로 나눌 수 없는 것.
어. 둘 다 맞을 수 있잖아.
음,
자, 올해는 건강하세요. 건강 강제로 하세요잖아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이렇게.
거, 건강하세요는 강, 강제로 하는.
음. 어. 건강해라잉 이렇게 하는 건데 건강하게 지내세요. 이렇게 잘 지내. 건강하세요. 그럼 건강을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느낌상으로 요게 맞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I am here on business는 on business가 사업차라는 숙어죠.
아,
아, to business? 아, 근데 이제 on, on business 사업 위에 사업차.
뭐 돼요? 근데 to도 모으면서 위에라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얘네들은 on이라고 조사를 했어요.
아, 조사.
됐어요?
선언문, 독립선언문처럼 발표하는 거예요.
발표.
성명서도 발표하는 거예요. 그럼 선언과 성명은 뭐냐?
아,
성명서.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름을 많이 넣어서 어떤 분명한 노선을 밝히는 거고, 선언은 어떤, 어떤 거에 대한 취지를 밝힌다는 뉘앙스가 더 크고, 뭐 그런데 거의 유사하게 쓰이죠.
유사.
상황에 따라 무슨 무슨 선언서, 인권선언서인데 인권성명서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범위상으로는 더 쩔, 좁죠. 이게 더 넓고 취지가. 이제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훈구와 사림, 신진사대부가 조선이 되면 여기 관학파, 관학파가 좀 지나면 훈구파, 그 밑에서 올라오는 사림.
음, 음.
그래서 정치를 해야 되니까 정권 다툼 주도하면서 실제적으로 정권에 쓰일 학문, 실리 학문을 추구한 거고, 얘네는 시골에 있으니까 의리 중심으로 붕당을 만들어가지고 자꾸 올라온 거죠, 서울로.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의리가 뭐죠, 정확히?
의리 중심한다는 건 유교 논리에서 의예 했을 때 명분을 중심한다, 뭐 이런 거 보면.
아, 의리할 때 그 친구 간의 끈끈한 애정 뭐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의예.
여기서 그 의리는. 아,
유교에서 말하는 의예, 이걸 봐야죠. 여기서 말하는 학문의 실리, 실리, 학문을 실제로 통치하는 데 필요한 것들. 이거는 뭐라고? 시골에서 어, 명분으로 어, 도리, 의리, 도덕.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글자 그대로 하라는 거죠. 이거는 진짜 생활하면서 필요한 걸 써야 된다는 거고.
아, 네.
자, 됐나요? 중원고구려비는 충주에 있는 건데, 예, 중원고구려, 고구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 영토를 했다, 이런 거죠. 한강 이남까지.
음, 네.
됐나요? 자, 그럼 혈성단, 혈성단, 혈성단.
청년 혈성단.
독립운동단체 대국 애국청년 혈성단 흑룡강선에 조직되었네. 대국 애국청년 혈성단 흑룡강선에 배달둔에 조직되고, 김국초 부단장, 김춘일, 정태룡, 항일무작통대, 대한독립군단을 결성할 때 함께 참여하였다. 밀산에 집결하여 대학, 대한독립군단을 하고 자유실에 건너가 자유실 참배를 겪은 뒤 만주에서 활동하였다. 국내 단위 군자금 증시 기록이 보아 그때까지 존재했다. 뭐 이 정도네?
음,
됐어요?
네.
음, 혈성단 됐고, 베델이 있었던 신문사, 베델 양기탁, 대한매일신보일걸?
대한매일신보.
됐어요?
네네.
수신사하고 또 뭐 있어요?
아, 모르겠습니다.
일본에 가는 거야, 청나라 가는 거였는데.
수신사도 있고 또 뭐 있어요? 수신사, 외교사절, 강화도작, 일본에 파견한 거.
음, 음.
강화도작. 그럼 청나라 파견.
보빙 보빙사 아니에요, 그거?
아?
그거 보빙사 아니에요?
보빙사?
그거
보빙사도 있지, 따로. 보빙사, 보빙, 답례로 외국을 방문한 사절단이네. 맞네.
미국이 미국인가 그거?
동진아 정조사, 성절사, 세폐사들 통합하여 매년 보빙사, 미국 등 서방세계에 파견했대.
아, 그, 그렇지.
이거는 미국 등 서방세계. 통신사, 조선통신사 일본에 보내는 거고, 수신사고, 또 뭐가 뭐 있었는데 청나라 보내는 파견.
파편.
아, 파견. 개화파 개화기.
이거 찾으시면 되겠네요.
뭐라고?
개화정책 외교상정책 파기.
요거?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아래 이거. 여기 수신사 내용이 있었어가지고.
여기 있네. 수신사, 조선시찰단 일 번, 일 번. 영선사, 맞아, 영선사.
영선사.
보빙은 미국. 다 됐죠?
네네.
어. 보빙사, 영선사, 수신사, 조선사절단, 조선시찰단.
네네.
다 됐나요?
네네.
아, 수고하셨습니다.